전국적인 의료 대란이 빚어진 지 벌써 1년이 됐습니다. 전공의 이탈로 시작된 의료 공백 여파는 취약한 제주 지역의 의료 여건을 더 힘들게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은 전문의 수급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효형 기자입니다.
제주대학교 병원의 전문의는 169명, 정원이 205명임을 감안하면 36명이나 모자랍니다. 4명이 필요한 흉부외과는 인원이 2명에 불과합니다. 전공의가 떠난 지 1년이 넘으면서 지금은 전문의 수급에도 차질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병원 관계자는 전문의 인력을 늘려야 하지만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며 올해 수급 상황도 불투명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전문의 부족은 단순히 이 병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도내 6곳의 종합병원 모두 사정이 비슷합니다. 도내 6개 종합병원에서 근무 중인 전문의는 419명, 진료과별로 모자란 전문의는 72명으로 결원율은 20%에 달하고 있습니다. 의료대란 1년 만에 전문의 부족 인원이 1.5배나 더 늘어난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예전부터 전문의 수급에 어려움을 겪던 제주에서 수급 상황이 더 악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 제주자치도는 올해 4억 원가량을 투입해 수당을 지원하고 전문의 유치를 위한 정주여건 개선 방안도 마련할 방침입니다.
특히 이제 정주 여건 개선 이런 부분에서 같이 고민을 하고 앞으로 이제 제도 개선이 필요하면 그런 부분 그리고 이제 지원이 필요한 분야가 무엇인지 좀 같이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해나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지원되는 예산 대부분은 중증 응급질환 당직 수당 정도에 그치는 데다 당장 실효성을 거둘 수 있는 대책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정부 지원 없이 자체 지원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전공의 공백 1년의 여파, 제주 지역 전문의 수급의 어려움이 가중되는 가운데 가뜩이나 열악한 지역 의료 체계의 불안 요인만 커지고 있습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